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잘 보냈고요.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항상 똑같이 세력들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공부 영상 가지고 왔고요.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계속적으로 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전에 시장 상황 잠깐 한번 살펴보고 갈 건데요. 일단 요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매번 영상에서 이렇게 시장 상황에 대해서 원포인트 간단하게 집어드리는 거 굉장히들 좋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요, 여러분, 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여파 때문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개인들이요, 투자 자금이 굉장히 많이 물려 있는 상태예요. 저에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상담하시거나 문의하시는 것들 보면은 많은 분들이 현재 물려 있습니다. 예. 그럼 무슨 얘기예요? 시장의 유동성이 그렇죠, 현저하게 줄어들겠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기관과 외인 얘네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돼요? 시장에 이 전해지는 충격이라던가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금요일에요, 여러분, 환율이요. 금요일에 환율이 1,300원 미만으로 떨어졌었죠. 그렇죠. 마치 이거를 좀 알고 있었던 것 마냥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 환율이 1,300원 미만으로 좀 떨어지면서 최근 중에 가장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환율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께 매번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만큼 별표 5개를 해야 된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환율을 계산하지 않으면서 주식 매매를 한다고요? 잘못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환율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해 가면서 매매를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는 외인들 입장에서는요, 환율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환율 체크 꼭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7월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죠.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굉장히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자, 7월 미국 7월 비농업, 그렇죠? 비농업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어요. 되었는데 예상을 했던 것보다 예상치에 무려 곱하기 2, 2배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실업률이 있어요. 실업률.
실업률이 낮게 나오면서 실업자들이 이제 많이 없어진 거겠죠. 코로나 발생 이전 수준까지 좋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이슈로 인해서 어떤 게 사라졌어요? 그렇죠. 경기 침체다라고 하는 단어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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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보이지 않고 있죠? 경기 침체라는 이야기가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왜? 아니 이렇게 여러분 비농업 지수 고용지표 발표 지수도 예상치를 웃돌았고 실업률은 좋아지고 있고, 그죠? 임금 상승률, 그죠? 임금 상승률도 어떻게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전월에 비해서 0.5% 상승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을 잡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시장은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매매 진행하는 것들, 또 오늘 마찬가지로 수익 많이 내셨죠? 자, 매매 진행하는 것들은요, 종목별 개별 장세로 펼쳐지는 순환매 장세에서 펼쳐지는 이슈가 되는 종목들 들어가서 매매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오전에 여러분들 수익 내신 거 한번 볼까요? 지금 오픈방에서 한번 보시면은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오픈방이에요. 오늘 자 보시면요. 지금 뭐였습니까? PNK도 마찬가지고 아스플로 투락. 예, 아스플로도 우리가 단타 들어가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들을 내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인증이 나오고 있죠. 예, 보시면요. 자, 아스플로도 마찬가지고 PNK 피부 임상센터도 마찬가지죠. 자, PNK 피부 임상센터였어요. 오픈방에서 이날 들어갔죠. 그죠? 이날도 들어가고 이날도 들어가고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또 아스플로 볼까요, 여러분? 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무서워서 못 잡으신다니까요, 개별 투자자들은. 그런데요, 여러분, 자기만의 기준이 있고 자기만의 이런 매매 패턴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자신 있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이만큼 수익을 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한창 바이오텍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 자, 한창 바이오텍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세력들이요, 점상을 보내게 되면 밑꼬리 줄 겁니다. 밑꼬리 나오면 분할로 매수하세요. 제가 분명히 우리 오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이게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세력들도 지인들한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단 말이에요. 이거 최소한 4연상 5연상 갈 겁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그렇죠. 유튜브 몇 개, 유튜브 강의 몇 개, 그죠? 강의 몇 개, 책 몇 권, 음? 이렇게 보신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거나 여러분들 실력이 점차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에는요, 여러분들이 발광체가 돼야지 반사체가 되면 안 돼요. 즉 무슨 얘기예요? 종목은 내가 직접 찾아서 매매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런데 그게 어려워요? 사법고시인가요? 아니에요. 알고 보면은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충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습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링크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에서는 매일매일 단타 진입하고 있고요. 단기 스윙입니다. 종목 진행하고 있고 그 종목에 대해서 원포인트 강의해드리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들 마음에들 많이들 들어하시고요. 실력들이 점차 점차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같이 매매하시기를 바라고요. 지난번에 공부했던 버킷 스튜디오, 그렇죠? 버킷 스튜디오 오늘 드디어 슈팅이 나왔습니다. 보실까요? 버킷이요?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버킷, 제가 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요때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때서부터. 그죠? 네. 여러분 계속, 예, 사셔야 돼요. 사세요. 괜찮습니다. 사세요. 사세요. 자, 오늘 드디어 뿅 하고 큰 슈팅이 나왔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별다른 어떤 뭐 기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충분하게 혼자서 찾아서 매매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공부하시면서 계속적으로 매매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해먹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해먹고 여기에서 설거지 끝냈습니다. 설거지한 이후에 여기에서 내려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매집한 물량을 가져다가 눌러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만 보면 돼요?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22년 1월서부터, 그렇죠? 지금 현재 7월이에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은 몇 개월 정도가 걸린다? 그렇죠. 6개월에서 많게는 36개월까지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충분하게 매집을 한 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유통되는 주식수에 비해 갖고
자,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진원생명과학이 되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기존서부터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매매를 진행해왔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수익 실현하셨죠? 하지만 그렇게 해서 떠나 보낼 놈은 아니었습니다. 왜인지 아세요?
아직 우리의 목표가는 더 남아있기 때문에. 하지만 단기 포지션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요? 그렇죠. 매도하시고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금 추격가 자리까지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우리가 다시금 추격을 할 타이밍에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모아서 모아서 해먹었어요. 설거지 끝냈습니다. 새로운 매집이 확인이 되었어요. 요때에서부터 매집을 한 거죠. 그럼 우리는 차트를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언제입니까? 21년 9월이에요. 지금 22년 8월입니다. 52주를 조금만 있으면 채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52주. 그래서 증권가에는 52주 최고점, 52주 최저점. 들어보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7월 4일에 저점을 찍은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하고 추가적으로 남은 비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만약에 조금이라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수익권이기는 할 거예요. 자, 잘 들으셔야 됩니다. 현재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데 수익권이신 분과 신규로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매수 비중이 달라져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현재 내가 수익권이에요. 수익권이면 그 수익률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내가 현재 수익권인데 지금 예를 들어서 5%에서 8%권 수익권이다. 이때와 10% 수익권이다. 이때와 신규로 진입을 할 때의 비중은 각각 다 틀려야 합니다. 이 수익률을 무너뜨리면 안 돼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비중 관리를 통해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신규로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따로따로 매수가와 비중을 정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았어요. 추세를 정확하게 뚫어주는 이 추세 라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 라인과 이 고점과 이 고점을 잇는 거는 의미가 없죠. 왜? 여기에서 우상향으로 틀어놨기 때문에 우상향을 틀어놨을 때에는 저점으로 연결을 시키는 거고요. 자, 이 하락하고 있던 이 추세 라인을 뚫어주는, 강력하게 뚫어주는 캔들 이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조정을 주었어요. 자, 절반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가까이 조정을 받은 이후에 저점 관리를 하고 있는 게 눈에 확 띄는 거죠. 돌려 세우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현재 5일선과 21선을 저항을 받고 있어요. 5일선은 지지를 받았지만 21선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순간 21선이요. 몸통을 뚫어준다 또는 캔들이 21선 위에 안착을 한다. 여러 가지 매매 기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매수 타점이 이격매매는요 여러분, 21선과 61선을 기준으로 하지만 이런 차트에서는 이격매매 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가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후에 어느 구간에 대한 조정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만치에 대한 조정을 이렇게 준 겁니다. 맞죠? 절반의 법칙으로 딱 맞아 떨어졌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저점 관리를 하면서 고개를 들고 있을 때, 얘가 이렇게 저점 관리를 하면서 고개를 들고 있을 때 우리는 추가적인 추격 또는 신규로 진입할 타이밍을 잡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 종목이요, 여러분. 목표가 말씀드렸죠. 그냥 들고 계시는 분들은 그 가격까지 기다리시면 되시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이러한 패턴들은요, 굉장히 급격하게 올려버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급격하게 올리죠. 그죠? 급격하게 올리죠. 안 올릴 것 같은데도 급격하게 올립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때는 기간이 조금 짧았네요. 그죠? 9월서부터 4월까지였으니까 급격하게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 상승 패턴으로 한번 힘이 실린다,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이 구간 내에 있는 물량들을 분명히 소화를 시킬 거고요. 여기에 있는 구간들에 있는 물량, 이 물량을 분명하게 소화를 시킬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패턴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를 제가 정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다시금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을 낼 타이밍이 왔고요. 분명히 참여를 하시는 분들과 안 하시는 분들은요, 계좌 색깔 자체가 달라질 것이고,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수익을 내는 종목이 되느냐 또는 답답한 종목이 되느냐, 참여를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오픈방에서 계속 인증 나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아스플로 계속 인증 나오고 있죠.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인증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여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는 만큼 분명하게 수익을 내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주식 여러분 쉽게 쉽게 재미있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다라고 명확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께 입장 코드 및 대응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 제 위에 있는 번호로요, 학습 또는 오늘 공부한 종목을 딱 남겨주시면은요, 오늘 공부한 종목, 그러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목표가와 대응 전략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면, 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떠한 종목입니다 라고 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딱 정해드려요. 요거 보고 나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손절가까지 정해드리기 때문에 혹여라도 손절가 이탈하게 되면 손절 사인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대응하는 전략대로, 자, 매도 사인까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매수가 대비 몇 프로인지, 수익률 정확하게 계산해서 여러분들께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업무 보시다가 제 문자 오면요, 알림만 조금 다르게 해놓고요, 요 문자 보시고 나서 대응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한꺼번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첨부 파일 같이 넣어가지고요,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만 분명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뉴스나 찌라시만 보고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기술적인 분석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오픈방은 이곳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여드렸죠. 각 방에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공부하면서 매매하실 수 있게끔 이 오픈방을 여러분들께 링크로 넣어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시면 돼요. 너무 많은 인원이 있으면 더 이상의 방은 개설하지 않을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인원이 더 많이 차게 되면 그만 오픈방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하니까 닫기 전에 미리미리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자, 수익이 나게 되면 제 개인 블로그에서 수익 인증 어떻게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끔 블로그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는 매매 기법을 따로 이렇게 카페를 만들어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 관심 종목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통화스와프와 환율이 안정된다면 어떻게 어떻게 할 건지 이러한 것들을 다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수익 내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분 저에게 자주 문자 주시는 분이신데요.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난다라고 기존에 저한테 수익 인증해서 보내주신 건데 비중이 좀 작죠? 다른 데 좀 많이 물려 있으세요. 하지만 지금 오셔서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참여하시게 되면 그만큼 수익금 가져가시면서 계좌 색깔은 바뀐다라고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박태환이한테 수영을 배우시잖아요. 박세리한테 골프를 배우세요. 자, 박태환이한테 수영 배우면 처음서부터 접영 멋있게 합니까? 못하죠. 박세리한테 골프 배우면 처음서부터 드라이브 막 잡고도 빵빵 날리시나요? 자세 멋있게 해갖고 안 되죠. 뭐예요? 음파 음파. 숨 쉬는 연습부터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똑딱이서부터 연습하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기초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씩 밟아 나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주식시장이 결코 만만한 시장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공부 안 하시고요. 아무런 기준 없이 매매를 하시다 보시면 결국은 깡통차십니다. 시장에서 퇴출당하세요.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혼자서 지켜야 됩니다. 누군가한테 아예 위탁을 하시던가 위임을 하시던가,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매매를 하고 직접 투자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챙겨가겠다. 학습이 병행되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들 수익은 길게 그리고 크게 가져가실 수 없습니다. 일확천금이요? 안 돼요. 노력을 해야지 일확천금도 벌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런 운이 따르는 겁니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꽁으로 먹겠다고요? 아유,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부분 아니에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알면 됩니다. 더하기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께 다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해 주시고 한 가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공부자료 그리고 종목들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 챙겨드리고 원포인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널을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나가고 있는 거니까요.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종목명, 오늘 공부한 종목에 관련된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정리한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가면서 같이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시장이고요. 언제든 뭐 매번 그랬어요. 주식시장은 맨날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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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얼마든지 들어가서 매매 진행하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으로 오세요. 거기서 매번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화 나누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